자, 여러분 지금 십오 층 아파트 옥상에서 담배를 하나 피우고 있는 사이에 진짜 최고의 방수, 어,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서울에 삼 일 전에 비가 왔죠. 새벽 세 시까지 비가 내렸습니다. 지금 저기 테레비 안테나, 뭐 옛날 테레비 안테나가 있죠. 또 밑에 원형, 예, 위성 안테나가 있고, 근데 그 밑에 붉게 보이는 것이 녹물입니다. 녹물. 그런데 저기 지금 물이 찰랑찰랑 되고 있어요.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지만, 어, 저기 높이가 약 오 센티미터 정도로 보이는데, 턱이 오 센티미터 정도인데 물이 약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가 지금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. 그야말로 옥상 물그릇이죠. 자, 이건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? 방수가 그만큼 잘 됐다는 겁니다. 만약에 방수가 안 돼 가지고 어디 저, 저 구멍이 났다, 저 물이 다 빠졌겠죠? <laughs> 지금 내 파트너가 저걸 보더니 하시는 말씀이 방수공사는 저 사람들한테 맡겨야 되겠다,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. 정말이지. <laughs> 이렇게 아담한 오 층짜리 건물 같은데 압구정동의 모습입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저희는 로프 체결을 다 했고요. 이렇게 앉아서 잠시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이제 시원한 바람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특별히 또 카메라가 왔습니다. 우리 인기동 최고의 실력자.
아이고, 아닙니다.
네, 오늘 카메라 촬영도 하면서 작업을 오늘 잘 해보겠습니다.